방송 탐색을 시작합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우측 하단에 뭔가 보입니다. 수어 방송! 비티에스도 댄스에 수어를 넣어서 화제가 됐었죠. 이 여성분은 운동을 하다가 왜 웃는 거죠? 아, 자막 방송을 보고 있었군요.
부채춤을 삼 분 삼 분 추고
화면 해설 방송, 화면을 소리로 알려주네요. 장애인 방송 서비스 정말 좋습니다. 차별 없는 미디어 세상, 모두가 누릴 권리입니다.
나무를 백 개를 발라 소원했으면 이루어진다.
어, 출처 확인은 했는가?
노화방지 만병통치약이 있다.
작성자 확인했나?
지구 종말 예언에 국민들이 동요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이 되면 지구가 종말한다.
거기 학생, 근거 확인했어?
가더라, 가더라. 팩트체크 하셨습니까? 속지 말고 확인하세요.
허위 정보 전염병을
막는 백신은
팩트체크입니다.
페트병 라벨 떼서 버려주라. 빈 캔은 꼭 구겨서 버려주라. 주라 주라 환경 생각해주라. 아, 떼라 떼라 박스 테이프 떼주라. 분리수거 잊지는 말아주라. 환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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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환경 하자. 우리 모두 에코에코하게 친환경 실천합시다.
그런데 손은 씻으셨나요? 감염병 예방을 위해 손 씻기 육 단계를 지켜주세요. 하나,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지르고. 둘, 손등을 문질러 씻어주세요. 셋, 손가락 사이사이를 씻고. 넷, 두 손 모아 마주잡고 문질러주세요. 다섯, 엄지손가락을 문지르고. 여섯, 손톱 밑까지 꼼꼼히 씻어주세요. 흐르는 물에 비누를 이용해 삼십 초 이상 손 씻기. 올바른 손 씻기의 생활화. 감염병 예방의 시작입니다.
상담 완료 고객, 섬세하게 강력하게 불없는 직화, 홈파티 직화그릴 증정.
나 심령 한 소리 하다. 보험을 또 들어?
왜? 걱정되는 게 워낙 많다 보니까. 상해보험, 운전자 보험, 계속 가입하는 보험들 있잖아. 근데 그렇게 보험을 다 들면 보험료는 몇 개나 내야 돼? 그냥 보험 하나로 다양하게 보장해주면 안 돼? 요즘이 어떤 시대인데 안 되는 게 어딨어?
보험은 딱 하나만 들자. 현대해상 마음 플러스 상해 종합보험 하나.
전화해보면 알 거야. 현대해상은 이게 되네.
상담 완료 고객, 섬세하게 강력하게 불없는 직화, 홈파티 직화그릴 증정.
그럼요. 그 보험들 왜 다 따로 드세요? 운전자, 상해, 간병, 화재까지 한 번에 보장받는 마음 플러스 상해 종합보험이 있는데, 교통사고 상해 보장은 기본으로 챙겨드리고 다른 보장들까지 플러스.
첫 번째, 운전자 보장도 플러스.
도로교통법은 더 강력하게 바뀌었는데 자동차 보험이 있다고 운전자 보험 가입 안 하실 거예요? 벌금뿐만 아니라 변호사 선임 비용에 형사합의 지원금까지 실손 비례 보상으로 그 부담 덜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상해 보장도 더 꼼꼼하게 플러스.
상해로 통원 수술하셔도 입원 수술하셔도 보장, 골절 수술 시엔 추가 지급까지, 골절 진단 및 부목 치료는 물론 깁스 치료까지 든든하게 보장받으세요.
그런데 다쳐서 입원하면 그만인가요? 세 번째, 간병인 사용 입원 일당도 플러스.
혼자 사시는 분들이나 바쁜 가족들은 어쩌고요. 이럴 땐 마음 플러스 하나로 간병인 사용 입원 일당도 한 번에 든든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화재 보장까지 플러스.
화재 보험 없이 집에 불이라도 나면 내 집에 이웃집 피해 보상까지 어떡하시려고요? 화재로 인한 손해배상까지 함께 보장해드립니다. 보험 하나를 들어도 실속 있게.
보험료 인상도 갱신도 없이 처음 금액 그대로 쭉 따로 들 필요 없이 오직 현대해상이니까.
보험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반드시.